네, 자, 우리가 좌표 평면은 이 4개의 사분면으로 이루어진 거 보이시죠? 이때 좌표 평면 위의 원점 O에서 자, X축의 양의 방향을 보통 시초선으로 잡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가 시초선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얘들아, 이 OP 보이세요? 이 OP가 지금 동경입니다. 움직이는 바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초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항상 이 동경은요, 이게 출발점이 시초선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멈추는 곳이 여기면은 이 각은 제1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어렵지 않죠? 자, 만약에 여기서 멈췄어요. 그러면 제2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자, 만약에 이 바늘이요. 자, 여기서 멈췄어요. 그러면 이 동경 OP는 제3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자, 만약에 바늘이 여기서 멈췄어요. 그러면 이 동경은 제4사분면의 각이라고 한다. 어렵습니까? 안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죠? 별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그래서 요 동경이 마지막에 어디에 멈췄는지 그거를 보면 되는 거예요. 요 아이가 이제 몇 바퀴를 돌았는지는 중요한 것은 아니고, 자, 시초선을 출발해서 자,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왔었어도 멈추는 딱 마지막 지점이 여기라고 한다면은 몇 사분면의 각이다? 2사분면에 놓여 있죠. 그랬을 때 요 아이는 2사분면의 각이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림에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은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다? 제2사분면의 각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중요한 부분은요, 요 밑에 있어요, 여러분. 자, 요거는 별표 한번 하고 갈게요. 시험에서 참 잘 나오죠. 자, 동경이 두 개가 나와요, 여러분. 자, 두 동경의 위치 관계를 물었어요. 우리가 좀 전에는 이제 시초선이죠. 시초선. 시초선하고 자, 이 동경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배웠다라고 한다면, 자, 지금은 이제 움직이는 두 동경이죠, 여러분. 자, 동경은 움직이는 바늘이에요. 근데 움직이는 바늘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라는 거예요. 그 두 아이의 위치 관계는 다음과 같은 경우의 수가 있더라라는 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이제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가 시초선이에요. 움직여요. 바늘이 움직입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제일 마지막에 여기 놓였다라고 치자고요. 자, 여기가 만약에 60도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을 60도라고 합니까? 아니죠. 사실 이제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돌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 360도 곱하기 정수죠. 해서 우리가 보이는 각은 60도잖아요. 뒤에 보이는 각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각을 적어주시고요. 앞에는 이제 무조건 뭐만 붙여주면 됩니까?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요, 우리가 두 동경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일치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두 동경이 일치하니까 그 두 아이가 이루는 각의 차가 0이겠죠.
왜냐면 일치하니까. 봐봐요. 자, 이건 지금 이 그림 보지 마시고 이렇게 해봅시다. 알파도 요만큼이고요. 자, 베타도 요만큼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자, 그러면 각이 같으니까 알파와 베타의 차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각이 같으니까 0이죠. 0, 0, 0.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면 됩니다. 더하기 0도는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두 각의 차가, 그죠? 자, 지금 사실 이거는 그냥 예를 든 겁니다. 한 바퀴 돌고 여기까지 왔는지, 두 바퀴를 돌고 여기까지 왔는지 그거 모르잖아요. 그냥 예를 나타낸 거예요. 지금 현재 두 동경이 일치한다라는 겁니다. 베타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이게 아니거든요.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 몇 바퀴를 돌고 여기까지 왔는지 몰라요. 자, 두 동경이 일치한다라는 것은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해 주세요. 자, 알파도 그리고 베타도 지금 여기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그 각이 어때요? 지금 같잖아요. 그래서 두 각의 차가 뭐다? 0이잖아요. 근데 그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것도 보세요. 자, 원점 대칭이다. 자, 두 개의 동경이 원점 대칭이다, 여러분. 자, 점대칭이죠? 그럼 180도죠, 여러분. 자, 점대칭이 뭡니까? 180도 회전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두 동경이, 자, 차가 몇 도다? 180도다 해주면 되고요. 앞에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 이 동경이 몇 바퀴 돌고 여기까지 왔는지, 그리고 이 동경도 몇 바퀴 돌고 여기까지 왔는지 지금 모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시고, 자, 뒤에 180도는 두 개의 이런 각 보지 마시고요. 자, 두 동경이 결국 이제 뭡니까, 여러분? 이게 180도인 거 아시겠죠? 차가? 그래서 그 차 보이는 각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X축 대칭이다 라고 했죠. 자, 두 동경이 보이십니까? 자, 두 동경이 X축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 각하고 이 각이 어떻다는 소리예요? 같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봐봐요. 자, 지금 이 동경, 자, 요 동경 움직여 볼게요, 여러분. 자, 요 동경이, 자, 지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여기까지 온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런데 지금 요 동경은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지금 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 요각하고 요각이 지금 어떻습니까? 같죠? X축 대칭이니까. 자, 그러면은 결국은 자, 요 동경 다시 볼게요. 이 빨간색 동경을 보세요. 자, 지금 요까지 회전한 양 보셨습니까? 자, 그리고 이 점을 더하면 360도 되는 거 확인되셨을까? 다시 천천히 갑니다. 다시 요에 보세요. 자, 시초선에서 출발을 해서 자, 어디까지 움직일 거냐? 여기까지 움직일 거예요. 자, 그래서 보세요. 자, 지금 요렇게까지 왔어. 이게 알파야, 알파, 알파, 알파. 자, 근데 지금 X축 대칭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같잖아요. 자, 그럼 여기는 뭐예요? 자, 베타하고 같을 겁니다. 자, 천천히 다시 오세요. 자, 요까지가 알파고요. 자, 요까지가 베타입니다. 자, 그럼 알파하고 베타의 합이 한 바퀴니까 360도인 거 아시겠죠? 우리 눈에 보이는 게 360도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게요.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우리 눈에 보이는 거 360도를 더해주면 되죠. 자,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360으로 묶게 되면 n 플러스 1이잖아요. 여전히 얘가 뭡니까? 정수잖아요. 정수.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360도 곱하기 n이라고 해주시면 되죠. 어차피 n이 정수니까 얘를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이라고 나타내는 거나 요렇게 나타내는 거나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Y축 대칭이래. 자, Y축 대칭이라는 것은 얘들아 요각하고 요각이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럼 따라서 요각하고 요각도 어때요? 같겠죠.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알파라고 하자. 자, 요 동경, 빨간색 동경이 움직인 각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는 각이죠. 요만큼. 자, 그리고 요 동경이 이루는 각이 이제 베타인데, 자, 지금 요각하고 요각이 같단 말이죠. Y축 대칭이니까. 자, 그럼 얘들아 봐라. 요까지가 알파입니다. 자, 요까지가 베타죠. 자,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몇 도니? 180도잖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거 180도잖아요. 그거 앞에다가 뭐만 붙여주면 된다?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자, 이번에는 두 동경이 자, 어디에 대하여 대칭이다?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y는 x는요. 자, 요서 요까지 각이 45도인 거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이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자, 요각하고 요각도 같겠죠? 따라서 요각하고 요각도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점이면 여기도 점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여기가 베타면은 자, 여기 이루는 각도 베타가 되는 거 아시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 알파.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베타죠? 자, 그럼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알파하고 베타의 합이 얼마다? 90도라는 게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일반각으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눈에 보이는 거 90도를 그대로 적어주시고 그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 360도 곱하기 n. 요거만 붙여주면 된다는 겁니다. 항상 이제부터 우리는 일반각으로 나타낼 겁니다. 360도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n. 자, 그리고 뒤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거. 자, 우리 눈에 보이는 거, 우리 눈에 보이는 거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다시 볼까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뭡니까? 일치니까, 그죠? 두 개의 각의 차가 0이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알파도 여기고, 자, 베타도 여기라는 거죠. 자, 그럼 두 개의 차가 뭐죠? 0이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 0, 0은 적을 필요 없으니까. 자, 다시 봅시다. 자, 여기가 알파예요. 됐니? 자, 근데 원점 대칭이니까 여러분 이 차가 180도 차죠. 그래서 이거는 차가 180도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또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가 이제 베타니까 여기도 베타잖아요. 맞꼭지각에 의해서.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거든? 자, 근데 베타만큼 이제 빼주면은, 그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180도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점대칭이라는 것은 180도 회전한 거니까, 자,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게 180도다라는 걸 이용해 주셔도 되겠죠.
자, 한 번만 다시 봅시다. 자, X축 대칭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각을 알파라고 했을 때, 자, X축 대칭이니까 여기가 베타면 여기도 베타예요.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알파에 베타를 더했으니까 한 바퀴네요. 360도죠. 여기 360도 붙여주면 된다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360도, 자, 묶게 되면 n 플러스 1 어차피 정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Y축 대칭입니다. 자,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이 같잖아요. 요각하고 요각도 같고요. 그죠? 그래야지 Y축 대칭이잖아. 그럼 요까지가 알파고, 자, 여기가 베타죠? 자, 그럼 두 각의 합이 180입니다. 합이 180이죠. 앞에 360도 곱하기 n 붙여주면 돼요. 다시. 자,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얘들아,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 자, 여기가 베타. 자, 그럼 알파하고 베타를 더한 게 90도. 그죠? 90도. 앞에다가 360도 곱하기 n만 붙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굉장히 문제 잘 나와요. 우리 예제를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